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전략이, 하나님의 전략이 있어요. 어, 하나님이 주시는 전략, 그것을 가장 잘 그 자기 삶에 적용했던 사람이 아마 다윗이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음, 사무엘상 하 이런 부분에 그 다윗의 이야기를 읽어보면요. 특히 사무엘 하가 이제 주로 다윗의 이야기, 전적으로 다윗의 이야기인데요. 거기 읽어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여짜와 가로되 뭐 이런 말들이 많아요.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면, 질문을 하면 하나님은 어쩜 그렇게 답을 잘 주시는지, 지금 나가서 어떻게 싸워야 되나, 어, 싸울지 말지 그런 것부터 해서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아주 세부적인 전략까지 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다윗이 참 부러웠어요. 어, 한편으로 제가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음, 성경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전략이라는 것을 제가 좀 어, 놓친 거죠. 다윗의 시대에는 이런 완성된 성경책이 없었거든요. 우리는 이런 성경책이 있는 거예요. 이 속에 하나님의 전략이 얼마나 어, 구구절절 빼곡하게 들어있는지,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전략의 아주 묘미, 그 전략으로 인한 그 승리를 만끽할 수 있는 어, 모든 기회들이 다 열려 있죠. 여러분 혹시 그거 믿으세요? 음, 정말 성경은요, 어, 우리 실생활 매일매일 적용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전략으로 가득해요. 특별히 저는 이제 잠언서를 얘기를 하는데요. 어, 요즘같이 산업화된 사회, 그리고 또 산업화된 사회에서 이제 사 차, 뭐, 사 차 산업혁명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어, 지식산업으로 가는 이런 예측할 수 없는 시대에는 더더군다나 하나님이 주시는 전략이 요긴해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특별히 잠언서에 너는 전략으로 싸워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어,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전략으로 싸우라고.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 땅에 있는 우리들을 보았을 때 실패로 인해서 어, 동일한 또 반복되는 비슷한 스타일의 실패를 반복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양을 보았을 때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 그래서 모든 그 전략과 전술의 어, 최고봉이신 하나님께서 어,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것은 고로 어, 그런 지혜의 왕이신 하나님께 너희가 지혜를 구해봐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답을 줄 텐데 너는 왜 구하지 않니? 이런 뜻으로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
음, 잠언서의 어떤 부분이 그런 전략으로 가득 차 있는가? 사실 어, 믿음의 눈을 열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전략은 전략이 아닌 것 같아요. 그것은 어렸을 때, 어, 초등학교 때, 어, 저는 일주일에 한 번 그 운동장 조례를 잊을 수가 없는데요. 비가 오는 날에는 방송 조례를 했거든요. 그러면 방송 조례든 운동장 조례든 그 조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이었는데, 저는 그 훈화 말씀 너무너무 지겹고 싫었거든요. 여러분들 중에서 그렇게 많이 들었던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혹시 기억하는 거 있으실까요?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많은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분량에 비하면 아마 적은 걸 거예요. 그렇게 많은 훈화 말씀이 왜 있냐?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지혜를 가르쳐 주기 위한 목적인데요. 어, 잠언서를 특히 읽어보면 마치 저는 처음에 그랬어요. 이게 어, 초, 중, 고 때 들었던 교장 선생님 훈화같이 전부 다 밋밋하고 그 내 안에 이렇게 아, 이게 정말 핵심이구나. 내가 이걸 놓쳤네. 와, 이런 게 있었어. 이렇게 탁 부딪히는 그런 지혜의 말씀이 거의 없었어요. 특히나 그게 이제 정말로 내가 세상에서 사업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시험에 대비를 하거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 이것만 있으면, 아, 내가 이것을 알았더라면 어, 그때 그렇게 고생하지 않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승진할 수 있었을 텐데, 사업에 어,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보이는 그런 전략으로 어, 여겨지는 것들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잠언서에 지혜가 있다고 하더만 없, 없네, 뭐 내가 다 뒤져보니 하나도 없네, 제가 이랬었거든요. <laughs> 우리의 이런 마음을 도덕경을 쓴 노자도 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뭐 도덕경을 잘 공부한 사람은 아니지만 도덕경에 그 노자가 한 말 중에 이런 게 있대요. 어, 소인의 눈에는 도가 도로 안 보인다고. 어, 그러니까 제가 수가 낮은 거죠. 너무 제가 지혜가 없으니까 또 사람들이 대체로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아야만 지혜로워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우리들 눈에 잠언서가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전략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 해를 거듭해서 제가 잠언서를 묵상하고 어, 그 속에 있는 말을 반복해서 삶에 적용해 봤을 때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수예요. 하나님의 수. 보통 사람의 수는 아, 좋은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할 때 그 수는 대부분 잔꾀거든요. 정말 지혜로운 그런 수는 그 중에 얼마 없어요. 그냥 그 순간에 어떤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잔꾀에 불과한데, 하나님의 수는 너무 높아서 그것이 소인인 우리의 눈에 보면 수가 수 같지 않은 거예요. 그 수를 써서 내가 인생이 형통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데, 제가 오늘 한 가지 하나님의 수를 말씀드릴까요? 음, 어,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는데요.
저는 이 말을, 이거 정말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같지 않나요? 그냥 그렇고 그런 그런 뭐 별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고 뭐 뻔한 얘기네 이렇게 싶은 그런 말씀인데요. 이 말을 잘 풀이를 해보세요. 여러분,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고, 그러니까 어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다 직업 활동을 하니까 전부 재물을 얻고 싶어 하잖아요. 여기서 남자라는 말에 주목할 필요는 없어요. 재물을 얻고, 그러니까 재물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근면해야 된다, 부지런해야 된다, 그 말로 이해를 하면 돼요. 근데 재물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제일 어려운 것이 근면이에요. 근면. 또 어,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자가 이제 높임을 받고 모든 사람들한테 우러름을 받고 어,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것, 어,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고 하는 그런 비결이요, 유덕한 여자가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다시 거꾸로 보면 여자가 유덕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여자들이 어, 그러니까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성들의 어떤 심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많이 베풀고 하기가 더 어렵다라는 뜻 아니겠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넉넉하고, 어, 넉넉하고 베풀고, 우선 보통 여자들은 자기 남편에게도 어, 이 유덕이라는 말을 적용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자식들을 생각해도 어, 나름대로 여자들은 어, 자식들에 대한 자기의 입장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자식들의 입장에서 자식들을 생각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 재물을 얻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근면하지 못한 것. 그렇지만 근면해야만 재물을 얻을 수 있다, 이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어, 존귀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는 가장 큰 비결은 어, 마음이 넉넉하고 구워주고 베풀어주기를 좋아해야 이렇게 된다, 이 뜻인 거예요. 음, 보통 재물을 얻고 돈을 버는 사람들이 어, 제일 갖기 쉬운 마음이 조급하거든요. 빨리 많은 돈을 벌고 싶어요. 너무 그렇게 심하게 힘들지 않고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그런 마음하고 이 근면이라는 거는 정상극이 되는 거죠. 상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말씀에 이런 게 있어요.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없어지고, 그죠? 없어지고, 어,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얻은 재물은 쌓여가고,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어떤 수단으로 어떠한 시간만큼 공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돈을 버는가에 따라서 그 돈이 차곡히 쌓여서 내 자손에게 물려줄 수도 있고 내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재물이 될 수도 있는가 하면, 금방 자고새가 낳지 않은 알을 품은 같이 자기가 낳지도 않은 알을 품으면 나중에 그 알이 깨서 새끼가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제대로 정당한 방법으로 얻지 못한 돈, 가볍게 쉽게 번 돈은 쉽게 날아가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 날아가 버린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을 창조하셨다고 했어요. 나는 가난한 자도 만들었고 부유한 자도 만들었고 존귀한 자도 천한 자도 모두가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가난하다가 부하게 되는 것, 어떤 사람이 부자였다가 가난하게 되는 이런 모든 이 사회의 법칙 질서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 섭리를 마음껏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이 당신께서 오픈 북으로 우리에게 그 원리를 공개해 놓으신 것이요. 바로 이런 잠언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고, 네가 재물을 얻고 싶으냐? 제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네가 하고 있는 이 사업에 대해서 정말 근면한 마음으로 임하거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존경을 받고 싶으냐? 너는 베푸는 자가 되어라. 넉넉한 자가 되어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근면 성실에 대해서는요, 어, 제가 또 한 가지 간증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정말 어려운 약국을 하고 있었을 때, 어, 하루 매출액이 이만 원, 삼만 원밖에 되지 않는 그런 약국을 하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한 이십 년 전인데, 이십 년 전이라고 해도 하루 이, 삼만 원 매출은 말도 안 되는 낮은 금액이었어요. 그때 저희 약국의 월세가 사십만 원이었는데요. 제가 그 사십만 원 월세를 못 내가지고 보증금 천만 원 중에서 거의 한 오백만 원 넘게 다 깎아 먹었었거든요. 그렇게 비참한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비타민 전문 약국을 한다고 이제 상담을 이제 중심으로 하는 그런 약국이라고 좀 번화가 말고 어, 조금 외진 곳에 아주 담대하게, 아주 대담하게, 어, 약국을 차렸었죠. 어, 아늑한 분위기로, 저 혼자 아늑했어요. 손님이 안 와서. 어, 하여튼 그런 약국을 했었는데요. 음, 너무너무 이제 손님이 오지 않으니까, 제가 오는 사람들에게는 최선을 다했지만 손님이 오지 않으니까, 어, 너무 물질적으로 쪼들리고 또 주인이 월세 달라고 저를 볶고 화가 나가지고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다가 이제 한계에 다다른 거죠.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한 오후 두 시인가 세 시인가 돼서 약국 문을 닫고 집에 가버렸어요. 그때 제가 성질이 나서 <laughs> 저 혼자 어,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사람을 보내주셔야 내가 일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 오지도 않는 사람을 내가 어쩌라고 그러면서 나 몰라 그러고는 문을 닫고 집에 가버렸어요. 음, 가니까 약국 문만 나서면 저는 머리가 상쾌해졌었거든요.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집에 가고, 그 다음 날도 버릇처럼 또 그렇게 했어요. 한 삼 일째쯤 문 닫고 집에 가는데, 어, 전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이제 집에 거의 다 가서 이제 마을버스를 타야 되는 그 시점쯤에 제가 마을버스를 타지 않고 혼자, 어, 그냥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어, 벼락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임했어요. 길을 가고 있는데 너는 그게 뭐냐? 그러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너는 그게 뭐냐? 어, 너는 그게 뭐냐? 나는 성실한 하나님이다. 너는 성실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실한 하나님이시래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제 시간에 문을 열고 제 시간에 문을 닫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하나님이 제가 부르짖는 소리도 다 들으셨고, 음, 제가 짜증내는 것도 다 보셨고, 내가 집에 가고 있는 마을버스 가는 그 길을 혼자 걸어가는 그 길에도 하나님이 눈으로 함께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부끄러웠고, 성실한 하나님이라는 말은 저는 그때 처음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또 찾아보는 거 좋아하잖아요. 집에 가서 당장 성경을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특별히 시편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성실하신 하나님. 그 성실이 근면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도 좀 객기를 부리는 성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는 정말 열심히 하고 하다가 어, 좀 지치고 갑자기 책이 안 봐지고 음, 그냥 권태감이 밀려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땐 한 이, 삼 일 아예 정말 공부도 안 해버리고 그랬거든요. 저는 또 저 나름 그것이 어, 공부 잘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객기라고 생각했어요. 그 한 번씩 그런 좀, 어, 좀 정신 나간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어, 제 나름의 멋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약국 문을 열고 닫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성실하게 기다리고 하는 그런 것에서 제가 이제 낙제점을 받았던 거죠. 하나님께 한번 혼났는데요. 그리고 나서는 그것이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어, 저의 삶의 좌우명이 되었어요. 어, 정말 손님이 안 와도 제가 항상 그 자리를 지켰고요. 그 손, 오지 않는 손님을 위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자료를 준비하고 항상 공부하고, 어, 오실 손님 또 이미 왔다가 간 손님에 대해서 연구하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졌던 것 같아요. 이게 그 성실이 한 이십 년 이상 쌓였을 때, 어, 어마어마한 부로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도 그렇잖아요. 왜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었을 때 식당의 밥맛이 좋은 것은 너무 당연한데도, 어, 우리는 맛있는 밥집에 감동하잖아요. 어, 약사가 친절하고, 어, 약에 대해서 많이 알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좋은 정보를 잘 제공해주면 그것이 사실 약사가 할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가끔 그런 약사를 만나면 너무 감동하시거든요, 사람들이. 그 모든 이 사회 현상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근면하게 성실하게 작아 보이는 자기 직업 전선에서 최선을 다하게 되면, 어, 왕 앞에 선다 그랬거든요. 아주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비결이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어, 멀리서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 삶의 그 성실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결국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게 되는 그 아주 존귀한 삶, 그 삶이, 어, 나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그런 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